안녕하세요. 광화문금융러입니다. 예전에는 쓰레기를 버릴 때 쓰레기 종량제 봉투에다가 쓰레기를 버리는 게 아니라 검은 봉다리라는 표현이 좀 더 익숙할 것 같은데요. 검은 봉지에다가 쓰레기를 그냥 넣어서 버리곤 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면 큰일 나죠. 반드시 쓰레기 종량제 봉투를 구매를 해서 여기에 쓰레기를 넣어서 버려야 합니다. 저는 이런 쓰레기 종량제 봉투와 비슷한 게 탄소 배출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기업에서 공장을 가동하다 보면 온실가스 같은 탄소를 반드시 배출할 수밖에 없는데 기업마다 이렇게 탄소를 배출할 수 있는 양이 정해져 있고요. 만약에 이 양을 초과하게 되면은 탄소 배출권을 구매를 해서 탄소를 배출해야 합니다. 그런데 일반 가정에서는 쓰레기 종량제 봉투가 우리 가게에 큰 영향을 줄 만큼 봉투가 엄청 비싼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탄소 배출권은 기업의 전체 수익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큼 가격이 비싸고요. 앞으로 가격이 더 비싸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기업에서는 탄소를 줄일 수 있는 기술로 빠르게 전환하는 것과 그리고 탄소를 줄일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게 정말 중요해지고 있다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추세는 앞으로 십 년 동안에 더 가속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앞으로 십 년 동안에 탄소 배출을 줄이는 기술이 더 중요해지는 그 배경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기업에서 탄소 배출을 줄이는 것이 유리해지는 상황에서 더 높은 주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기업에 투자하는 ETF 여섯 종이 신규로 상장이 되었거든요. 이 이티에프의 지수에 대한 설명과 보유기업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얼마 전에 제가 탄소 배출권 이티에프를 올려드렸잖아요. 그거는 탄소 배출권 가격을 추종하는 이티에프고요. 오늘 설명드리는 이티에프는 탄소 저감 기술에 있어서 강점을 갖고 있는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얼마 전 기사를 보실 텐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온실가스 감축과 탄소중립 실현은 국가의 명운이 걸린 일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오늘의 엔디씨 상향안, 이 엔디씨는 국가별 온실가스 감축 목표예요. 그래서 이 목표를 높인 것은 국제사회에 우리의 탄소중립 의지를 확실히 보여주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기사를 요약하면은 온실가스 감축은 국가의 명운이 걸린 일인 만큼 경제적으로도 중요하고 그리고 또 외교적으로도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온실가스 감축 목표는 이천삼십 년까지 온실가스를 이천십팔 년 총 배출량 대비 사십 퍼센트를 줄이는 것이 목표라고 해요. 그래서 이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탄소 중립을 위해 가장 세고 가장 빠른 길을 선택했다고 평가를 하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온실가스를 이천십팔 년 대비 사십 퍼센트 줄이는 거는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요. 일 년 평균 사 점 일칠 퍼센트 온실가스를 줄이는 게 목표인 거예요. 그런데 이 수준이 유럽, 미국, 일본보다 더 높은 수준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우리나라 산업과 기업에 굉장히 큰 부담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배경이기도 하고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탄소 배출권의 가격이 삼만 원을 넘어서 넉 달 만에 두 배로 치솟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업들의 배출권 거래 대금 또한 해마다 급증하는 추세이고요. 그만큼 기업들이 탄소 배출권을 사고 파는 게 활발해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겠죠. 이렇게 탄소 배출권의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산업계에는 비상이 걸렸는데요. 올 상반기에 기업들의 배출 부채는 사천이백억 원 정도인데 이 배출 부채는 정부가 할당한 온실가스 배출량을 초과할 경우 시장에서 탄소 배출권을 구매하기 위해 쌓아두는 충당금이에요. 그러니까 탄소 배출권의 가격이 높아지면은 이 탄소 배출권 충당금이 더 올라가게 되겠고, 그리고 배출 부채도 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탄소 배출권의 가격이 높아지게 되면은 재무제표로는 부채가 올라가는 게 되고요. 그리고 실제로 탄소 배출권을 구매하게 되면은 전체 비용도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상반기에 배출 부채는 누적 기준으로 사천백구십육억 원이었고요. 가장 많은 배출 부채를 보유한 기업은 기아자동차로 이천백육십구억 원이고 현대제철은 천삼백삼십구억 원, 그리고 포스코는 사백이십이억 원 정도였다고 해요. 이렇게 기업에서는 탄소 배출권의 가격이 높아지는 게 큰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것이 굉장히 큰 이슈가 될 수 있고요. 이 말은 앞으로 기업의 수익성에 탄소 배출량을 얼마나 빠르게 줄이느냐에 따라서 기업의 수익에도 그리고 주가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것으로 비즈니스가 빠르게 바뀌고 있는 기업, 그리고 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 있는 남다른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으로 새롭게 신규 이티에프가 여섯 종이 상장이 되었는데요. 케이비자산운용과 엔에이치아문디 자산운용, 미래에셋 자산운용, 삼성자산운용, 신한자산운용, 그리고 마지막으로 TIMEFOLIO 자산운용에서 이티에프가 여섯 종이 상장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 여섯 개의 이티에프들은 시월 이십구일 어제 상장이 되었고요. 이 여섯 개의 ETF 모두 케이알엑스 기후변화 솔루션 지수를 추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TIMEFOLIO 탄소중립 액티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름에 액티브가 붙었죠. 보통의 이티에프들은 passive 이티에프예요. 그래서 이 추종 지수를 그냥 따르기만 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이티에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active ETF 같은 경우는 이 지수를 초과하는 것을 목표로 펀드 매니저의 재량에 따라서 종목 변경이 있을 수 있어요. 시가총액은 타이거와 KODEX ETF 그리고 TIMEFOLIO 이티에프가 좀 높은 편이고요. 나머지는 팔십억 원 수준이었고요. 총 보수는 타이거와 KODEX 이티에프가 영 점 영구 퍼센트로 아주 낮은 수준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똑같은 지수를 추종하기 때문에 굳이 총보수가 높은 다른 이티에프를 선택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물론 타이거와 KODEX ETF 같은 경우에도 나중에 기타 비용이 잡히는 걸 보고 선택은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어느 정도 이 두 개의 이티에프가 다른 이티에프보다는 총보수가 낮아서 유리한 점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면 케이알엑스 기후변화 솔루션이 어떻게 지수가 산출되는지 확인을 해보면요.
우선은 저탄소 전환 점수, 그러니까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쪽으로 빠르게 전환하는 기업의 상위 스무 개의 기업에 투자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저탄소 특허 점수, 그러니까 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 있는 특허를 보유한 기업 상위 스무 개의 기업을 선별해서 투자를 해서 총 마흔 개의 기업에 투자를 하는 지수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유하게 된 기업은 총 마흔 개인데요. 그 중에서도 상위 열 개의 기업을 꼽아봤는데요. 탑텐의 투자 비중은 오십구 점 영칠 퍼센트로 꽤 높은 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상 이 열 개의 기업의 주가 흐름에 따라서 이 이티에프의 주가 흐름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투자 종목 몇몇을 보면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회사들도 보입니다. 그리고 자동차 회사들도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주로 이차전지 관련주, 자동차, 그리고 반도체 기업들에 투자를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전체 투자 비중으로 보면은 이차전지 관련 테마에 투자하는 비중이 이십육 점 육사 퍼센트이고요. 반도체는 십팔 점 일이 퍼센트, 그리고 자동차는 십일 점 영사 퍼센트였어요. 그래서 이 세 개의 테마에 투자하는 비중은 오십오 점 팔 퍼센트로 과반 이상을 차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과거의 주가 성과도 꽤 좋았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코스피 지수랑 비교해보면은 최근 들어서 꽤 큰 차이가 벌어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이후의 수익률도 케이알엑스 기후변화 솔루션이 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지수가 올랐거든요. 에스앤피 오백과 비슷한 수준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탄소 배출권과 탄소 저감 기술이 이슈가 되는 만큼 이렇게 탄소 배출 저감 기술에 뛰어난 강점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의 주가가 더 많이 오르고 있는 현재 추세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확인한 내용을 정리해 볼 텐데요. 케이알엑스 기후변화 솔루션 이티에프는 이런 분들에게 좋습니다. 첫 번째, 탄소 배출이 앞으로 기업의 수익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에 대해서 공감하시는 분들이 투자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차전지, 반도체, 자동차 테마의 투자 비중이 과반이 넘었죠. 이 테마에서 더 뛰어난 탄소 배출 저감 기술을 보유한 기업에 좀 더 집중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이 이티에프를 선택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들께서는 조금 고민을 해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마흔 개 정도의 기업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우리나라 성장을 이끈 비비아이지라고 하죠. 배터리, 바이오, 인터넷, 게임. 이 비비아이지 중에서 바이오, 인터넷, 게임 관련 기업에 투자를 하지 않는 이티에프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비비아이지에 좀 더 집중 투자를 하고 싶다. 앞으로 고성장 산업을 비비아이지로 꼽는다. 이런 분들께서는 이 이티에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이티에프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제 영상이 맘 편한 개미님들께 행운을 가져다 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